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팔 절. 범사에 감사하라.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. 하나님의 섭리를 깨닫고 감사할 때 이를 통해 긍정적인 심리 상태가 유지되고 신체도 건강해질 뿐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기적을 베풀어 주십니다. 기적을 가져오시는 하나님 앞에 감사의 기도를 드리시기를 바랍니다. 감사의 기적을 행하시는 하나님, 사랑하는 아들이 하나님의 섭리를 깨닫고 고난 중에 감사함으로 구원을 받게 하옵소서. 시편 오십 편 이십삼 절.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. 욥이 감사할 때 기적을 행하신 하나님, 사랑하는 아들이 욥처럼 한순간에 모든 것을 잃었지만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감사함으로 찬송하게 하시사 갑절로 복을 받게 하옵소서. 욥기 일 장 이십일 절. 내가 모태에서 알몸으로 나왔사온즉 또한 알몸이 그리로 돌아가올지라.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이다. 요나가 감사할 때 기적을 행하신 하나님, 사랑하는 아들이 감사의 목소리로 찬양하게 하시사 고난 중에 있는 사랑하는 자를 구원해 주옵소서. 요나 이 장 구 절. 나는 감사하는 목소리로 주께 제사를 드리며 나의 서원을 주께 갚겠나이다. 구원은 여호와께 속하였나이다 하니라. 감사 찬양할 때 옥문을 열어주신 하나님, 사랑하는 아들이 하나님을 감사함으로 찬송하여 그의 매인 것이 벗어지게 하옵소서. 사도행전 십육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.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매 죄수들이 듣더라. 이에 갑자기 큰 지진이 나서 옥토가 움직이고 문이 곧 다 열리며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다 벗어진지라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